저는 지금 제가 예약해둔 사사키로 가고 있어요. 아까 말씀드렸지만 사사키는 이제 시드니 일식 3대 맛집이고요. 그리고 뮤지엄역 바로 앞에 있습니다. 뮤지엄역은 이제 하이드파크에 있는 그런 지하철역이에요. 거기 바로 옆에 있으니까 찾기가 되게 쉬워요. 이제 뮤지엄역에 왔고요. 여기서 저쪽으로 가면 사사키가 있어요. 여기 도착했습니다. 여기가 사사키예요. 되게 찾기 어렵네요. 되게 숨어 있어서 찾기가 어렵습니다. 이제 들어가도록 할게요.
오마카세는 두 종류가 있는데 65 호주 달러짜리 하나랑 그리고 80 호주 달러짜리 이렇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저는 80 호주 달러짜리를 골랐고요. 밥, 국, 디저트 포함해가지고 총 10가지의 요리를 맛볼 수 있는 오마카세가 되겠습니다. 첫 번째 요리로 굴 요리가 나왔습니다. 생굴에다가 유자 소금 식초를 곁들였다고 해요. 두 번째로 참치 타타키 요리가 나왔습니다. 여기 참치 타타키 위에 이제 프로슈토라고 해가지고 이탈리안 돼지 다리햄이 있어요. 그거를 올려뒀고 그 위에 시소 분말을 수북하게 올려놨는데 시소는 우리의 깻잎하고 비슷한 잎채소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근데 깻잎보다는 향이 좀 많이 셉니다. 세 번째 요리로 이제 저항무시라고 해가지고 일본식 계란찜이 나왔습니다. 우리 계란찜하고 조금 차이가 있다고 하면 요건 되게 푸딩처럼 부드러워요. 보들보들한 계란찜 위로 이제 꽃게살이 올라가 있는데 요거는 이제 청꽃게살이라고 합니다. 네 번째 요리인 버그 요리가 나왔습니다. 버그는 저한테 조금 익숙하지 않은 식재료인데요. 요건 바닷가재의 일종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이 바닷가재를 이제 가쓰오부시 오일에다가 구워가지고 그 위에 이제 좀 말린 야채랑 그리고 배추를 이제 퓨레를 만들어서 소스를 올렸고요. 카피르 라임 잎 소스도 같이 올라가 있다고 합니다. 다섯 번째 요리로 이제 옥수수 튀김으로 보이는 음식이 나왔어요. 요건 이제 옥수수를 아오사라 해가지고 파래 일종인 거랑 같이 튀겨가지고 밑에 저 빨간 소스가 있는데 저게 비트 소스예요. 그 비트 딥에다가 찍어가지고 먹는 요리라고 해요.
여섯 번째 요리로 이제 생선 요리가 나왔습니다. 요거는 이제 kingfish라고 고등어랑 좀 삼치랑 비슷한 그런 생선이 있어요. 그거를 이제 백된장에다가 좀 재웠다가 그걸 쪄서 만든 요리인데 옆에 이제 찐 무랑 그리고 된장 소스가 같이 있어요. 같이 이렇게 곁들여서 먹으면 되는 그런 요리입니다. Kingfish 요리와 함께 갓 지은 밥이 나왔습니다. 요거는 우리로 치면 좀 영양밥 그런 느낌이에요. 갖은 재료가 보이는데 밥 물 자체를 어떤 육수를 써가지고 지은 것 같아요. 갈색빛이 도는 게 특징이고 곤약이랑 버섯, 두부로 보이는 것도 보이고 야채도 들어있는 것 같고요. 이제 마지막 요리이자 제가 너무도 기다렸던 와규 구이가 나왔습니다. 요건 이제 다른 음식에 비해서 좀 서양 느낌이 많이 나는 것 같아요. 잘 맛있게 익혀진 와규 구이 밑으로 mashed potato가 보이고 그 위에 이제 유자 잎으로 보이는 그런 채소들이 좀 수북하게 올라가 있는데 여기 소스가 뿌려진 게 이제 레드와인하고 산초를 이용해 가지고 만든 소스라고 해요. 와규 구이와 함께 이제 맑은 국이 나왔어요. 어떤 국인지는 모르겠는데 되게 간단해 보이고 무순이 이렇게 둥둥 띄어져 있네요. 이제 식사는 모두 끝이 났고요. 디저트만 남아있는데 여기 디저트는 이제 히토쿠치 디저트라고 해가지고 총 4가지의 선택 중에 고를 수가 있어요. 저는 이 중에 제가 먹고 싶었던 caramel and almond라고 이게 모나카 같은 거거든요. 그거 하나랑 그리고 좀 상큼해 보이는 sakura and berry 요거를 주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제가 주문한 두 가지의 디저트가 나왔습니다. 인당 하나씩 고르실 수 있고 저희는 두 명이기 때문에 두 가지를 골라서 이제 둘 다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왼쪽에 있는 게 caramel and almond 모나카가 되겠고요. 오른쪽에 있는 게 sakura and berry 샤벳이 되겠습니다. 이 sakura and berry는 좀 아이스크림이라기에는 그 질감이 되게 샤각샤각해 보여요. 샤베트에 가까운 그런 아이스크림이고요. 맛은 엄청 달진 않은데 적당히 달면서 상큼한 그런 맛입니다. 그리고 이 caramel and almond 모나카는 되게 눈에 띄는 게 카라멜 약간 무스라고 해야 되나? 그게 되게 탱글탱글하고 약간 쫀쫀해 보이기도 하고 말캉말캉해 보이기도 하고 그런 무스가 가득 채워져 있고요. 그 밑으로 이제 설탕이나 꿀에 좀 달게 절인 것 같은 그런 아몬드가 이제 밑에 깔려 있습니다. 되게 단짠단짠한 맛이에요. 캐러멜 무스는 되게 달고 부드럽고 그리고 이 아몬드가 좀 짭짤한 맛을 내는 것 같아요. 그 두 개가 합쳐져 가지고 되게 단짠단짠 조화로운 맛을 내네요. 자, 식사를 모두 마쳤고요. 이제 계산을 해야 될 시간이에요. 오마카세 2인분하고 그리고 와인 한 병 이렇게 해가지고 세금 포함 총 225 호주 달러가 나왔습니다. 한화로 환산하면 18만 원이 조금 넘네요. 되게 저렴한 비용에 오마카세를 아주 즐겁게 잘 즐겼습니다.
저는 막 사사키에서 맛있게 저녁을 먹고 나왔습니다. 되게 유명하다고 해서 갔는데 그 유명세답게 사람들이 꽉꽉 들어차 있더라고요. 호주에서 이제 일식을 그렇게 접할 일이 많지 않은데 여기서 되게 창의적으로 요리를 해서 사람들이 좀 좋아하는 것 같아요. 근데 제 입에는 좀 한국 일식이 더 맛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막 추천드리고 싶진 않고 그래도 한 번쯤 경험해 볼 만했다, 그렇게 평가를 하고 싶습니다. 아이고, 제 얼굴이 너무 까맣게 나오죠? <laughs> 지금 이제 저는 숙소로 돌아가고 있는데 오늘은 요렇게 하루를 마무리하려고 해요. 내일 아침에 또 타롱가주로 바로 가야 돼서 오늘은 좀 일찍 자려고 합니다. 제가 내일 이제 타롱가주에 있는 예쁜 동물들을 많이 많이 보여드릴게요. 그럼 이제 내일 아침에 다시 뵙도록 할게요. 안녕!